초반 갈리오랑 맞딜하지 말고 그냥 Q farming 하시면 됩니다. Q 2, 3렙 찍고 Q 견제 하다가 들어가시면 돼요. 어? 잠깐만, 잘하면? 잡았다! 오, 그래. 마음은 알았어. 오, 반응 좋은데? 근데 이가 빠졌잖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정글 없으면 잘만한데?
적을
야미! 깔끔하다.
처치했습니다.
옛날에는 갈리오가 엄청 두꺼운데 요즘 또 잘 뚫리더라고요. 얘 뭐해? 아, 리신형 이거 버리지 말일지? 어이구야. 어떻게든 살려볼게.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진짜 레전드네. 아, 그냥 멘탈 나갔나 보다 얘. 이거 E 쓰지 못하게 일단 미리 침묵 걸어두고. 제발! 와, 저게 안 죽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르가 스몰더한테 지네. 이거 다이브 도와줘야겠다. 근데 갈리오 궁 생각해야 되는데? 어, 뭐야. 갈리오 궁 생각이라고 하자마자 써져있네. 아, 이거 못 참겠. 오, 야, 리신아. 얘 뭐해? 야미! <laughs> 아니 뭐야. 얘 멘탈 나갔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딱 봐도. 아까부터 한 게. 살려! 아, 돌 던졌다. 덫 깔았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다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르 얘는 진짜 어우, 여기 밉상이냐 얘가? 이거 왜 반대로 들고 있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야, 눈치 좀 빠르다 너. 나 얘 Q 맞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걸 바로 느껴? 아니 잠깐만요. 이것도 심리전이었나? 자, 빠르게 점사하자. 야, 이거 스카너 궁 생각해야 돼. 뭉쳐있으면 안 돼. 근데 지금 내 체급으로는 무조건 잡을 수 있는데 스몰더. 야, 스몰더 얘네 딜 못하게 내가 막고 있을게. 뒤에 처리해줘. 얘 딜 로스 엄청나고 있어. 근데 우리도 딜을 못했나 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얘들아, 나 진짜 너무 힘든데 어디까지 해줘야 돼?
적이 학살 중
왔다, 마 힘들다.
제압
와, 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나 이거 탈퇴하겠는데? 야, 용 치지 마. 내가 먹을게. 오, 잘 깠어. 그렇지, 잘 깠는데 이거 다 죽겠다 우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CC기 진짜. Oh my god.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top 차이로 이게 게임이 진다고?
마무리.
top 차이 하나 때문에? 그래, 낚시 플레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은가 보다. 야, 이거 여기 맞아 리진아 여기. 아, 잠 원딜 쪽으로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이거 녹일 힘이 있나? 아, 돼지야 얘네. 스몰도 왔다. 아, 온갖 시식에 다 넣어주긴 했는데.
당했습니다.
와, 근데 롤 정 떨어진다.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지금 며칠 내내 이런 일 때문에 저 어떻게 해줘야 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러면 들어갈 만한데? 어디! 고수다. 어떻게 알았지 이 타이밍을? 너무 정확했는데? 저 마나 없어요.
아, 이거 만화 있었으면 침묵 걸어서 잡는 건데 아쉽다. 어머나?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이거 하나 빼먹을래 했는데 그부가 있네? 들켰어? 와, 잘 짰다 이건. 그렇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닌가? 싸웠으면 좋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쓸 걸 그랬나? 아, 얘한테 쓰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오지마. 아. 야, 정확했다 이거는.
생중입니다.
다 올라간다. 잘 물었다. 나이스. 야, 나 몸이 왜 안 움직여? 아니, 이거 CC가 너무 긴 거 아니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원딜 못 무나? 야, 우리 스웨인 잡을 힘이 없어.
적이
와, 잠깐만요.
마무리.
아니, 스웨인 뭐 킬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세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님들 저 큰일 났어요. 이기는 법 까먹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